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DownyPaws 자동 스테인레스 스틸 고양이 분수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작동하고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요. 고양이가 가까이 오면 물이 자동으로 나와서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합니다. 심지어 먼지와 털도 필터링해줘서 언제나 깨끗한 물을 즐길 수 있어요. 배터리로 작동하니 관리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USB 고양이 분수대. 고양이와 개를 위한 완벽한 물그릇으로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 위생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여요. 3.2리터 용량으로 여러 반려동물이 함께 사용해도 걱정 없답니다. 충전식이라 전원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물 디스펜서 기능 덕분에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하니 반려동물들이 더욱 건강하게 지낼 수 있죠. 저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APETDOLA 고양이 분수. 이 제품은 3리터 용량으로 여러 마리의 반려동물이 동시에 물을 마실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요. 무선 펌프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인간 등급의 여과 시스템 덕분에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합니다. 소음도 28데시벨로 조용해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평화로운 시간을 보장해요. 청소도 간편해서 관리가 정말 쉬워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